오늘 저희가 해볼 게임은요, 인조이를 해볼 거고요.
네. 인조이.
저희가 미리 drops 키를 다 받아서 다 깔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해볼 건요, 각자 컨셉을 받아가지고 그 컨셉에 맞는 커스텀과 건축을 해볼 건데요. 커스텀 십 분, 건축 십 분 해서 한번 평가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컨셉을 미리 열 가지 정해왔고요. 이 컨셉에 맞춰서 건축이랑 커스텀을 해볼 겁니다. 일 번은 갓생걸, 이 번 배짱이걸, 삼 번 알고 보면 백만 버튜버걸, 집순이걸, 벼락부자걸, 햇빛 좋아걸, 오타쿠걸, 낡고 낡은 직장인걸, 로판 영애걸, 인플루언서걸. 이 중에 뽑아가지고 하나씩 맡아서 할 거고요. 고다치씨 어느 번호에 들어가고 싶으세요?
저는 십 번이요.
채다부씨는요?
저 삼 번이요.
저는 행운의 럭키 칠로 가겠습니다.
어,
고다치부터 해야죠.
아, 가셔?
Let's go.
치 따라라라.
가요?
야, 개빠른데?
따라다라다다. 어,
아,
인플루언서가 나오셨어요. <laughs> 야, 채다부.
인플루언서 걸.
채다부가 따라다라다따.
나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따라다 아.
야, 벼락부자 걸이세요. <laughs> 다음은 저고요.
<laughs>
따라다라다따 따라라. 집순이 걸. <laughs>
무슨 이걸?
예, 일단 이거 끝났으니까 한번 가보죠.
저는 인플루언서 걸. 아우, 시작해야겠네요. 언제 시작했대? 인플루언서니까 최대한 화려하겠죠? 최대한 화려하게 만들어 볼게요. 역시 인플루언서 하면 화려함 아닙니까? 외국의 인플루언서 느낌, 그런 느낌으로 할게요. 요새 또 막 클린 걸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해볼 거예요. 클린 걸. 근데 일상복이랑 잠옷을 꾸미기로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상복이랑 잠옷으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고다치죠? 이거 고다치점은 무조건 들어가야 되고요. 약간 클린 걸 느낌으로 내기 위해서 좀 주근깨도 보여줄 거고요. 눈도 깔끔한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좀 초롱초롱한 게 좋아서 좀 초롱초롱했으면 좋겠어요. 요즘 대세는 인플루언서도 몸이 좋아야 돼요. 운동을 열심히 하거든요. 여자는 적당히 지방이 있어줘야 돼요. 그래야지 건강하답니다. 인플루언서는 옷을 어떻게 입을까요? <laughs> 너무 어려운데? 일단 잠옷부터 갑시다. 일단 인플루언서는 잠옷도 호락호락하지 않겠죠? 일단 이런 민소매 가디건 같은 걸 걸쳐줄게요. 사실 그게 좀 유명 인플루언서로 살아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 제가 그냥 영화에서 본 그 느낌 그대로 갑니다. <laughs> 영화에서 어떻게 입었더라? 저 이런 초커 진짜 싫어하거든요. 목이 쫄리는 느낌이에요. 별로입니다. 이거를 검은색으로 바꿔주고 음, 굉장하네요. 마음에 들어요.
고다치 왜 안 오죠?
이거 시간 제대로 안 지키면 곤란하시거든요?
아,
감점입니다.
맞아요.
정말. 그 마지막에 한 거 뺄게요.
<laughs> 뭐 하셨는데요?
그러세요.
마지막에 선글라스를 끼웠거든요. 이 선글라스를 빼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만들어 볼 조이는요, 벼락부자 조이거든요. 벼락부자는 어떤 느낌일까? 일단 벼락부자면 평소에는 돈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약간은 삶에 지친 직장인의 모습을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벼락부자가 언제 된 시점일까? 한 저번 주쯤에 벼락부자가 된 시점으로 할까? 그러면은 만약에 내가 로또 일 등이 당첨이 됐어. 그러면 어떤 머리를 하고 싶을까? 벼락부자가 됐잖아요. 그럼 이제 직장 안 다녀도 되겠죠? 그러니까 탈색을 시킬 겁니다. 아, 아주 기름져야 합니다. 이렇게. 잘 먹어서 지금 윤이 오른 모습이에요, 얼굴에. 그, 예로부터 얼굴에 복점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벼락부자면 분명히 복점을 어딘가 타고났을 거야. 보통 코에 있으면 복이 많아 보이지 않나? 그렇다 생각합니다. 몸, 윤기가 자르르 하고 적당히 근육질일 겁니다. 아닌가? 근육질은 아닐 수도 있겠다. 벼락부자가 되기 전에는 돈이 좀 없었을 거잖아. 보통 직장인들은 운동할 시간이 없거든요. 그러면은 근육은 없고 살짝 비엠아이 지수 높은 상태로 갈게요. 평상복이 뭘까요? 내가 볼 때는 벼락부자가 일단 된다? 잘 먹고 잘 자고 집에서 안 나갈 것 같거든요? 평상복이 잠옷일 것 같아요. 근데 이 블루투스 헤드셋 내가 벼락부자다? 무조건 산다. 아, 너무 건강해 보인다. 너무 좋다. 아, 근데 벼락부자잖아. 약간 장신구 같은 게 좀 많아야 되나? 근데 집에 있는데 장신구를 왜 하지? 어? 아, 이거 귀엽다. 뭐야, 이런 귀여운 헤드셋 있었어? 아, 이제 발견했네? 아, 근데 이거 잘 때는 헤드셋. 아니야, 아니야. 아, 시간 없어. 안 돼, 안 돼. 이거 벗기고, 이 친구로 가서, 이걸로 가서. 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예쁘다, 예쁘다.
아, 집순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 아는 애 중에 집에서 제일 안 나오는 애? 아, 친구에서 찾을 게 없어. 내 동생을 보고 찾으면 돼. 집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애들이 보통 순해요. 사람들이랑 만날 일이 없어가지고 사람이랑 마찰이 많이 없어. 그래서 굉장히 순하다. 그리고 혼자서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볼살이 조금 있는 편이고요. 왜냐면은 집순이 친구들은 막 뭐 같이 먹자는 얘기 잘 안 해요. 혼자서 맛있는 거 잘 챙겨 먹어.
집에 혼자 있잖아. 남들이랑 아이 컨택 할 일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눈빛도 이렇게 여기 눈 근육을 잘 안 써가지고 좀 처진 느낌? 보통 집순이 애들은 집에 누워있거든요. 누워가지고 핸드폰을 이렇게 눈앞에 두고 이렇게 팔 들어가지고 보잖아. 이렇게 턱이 조금 이렇게 겹쳐있어요. <laughs> 평상복, 편한 게 최고. 근데 집순이인 친구들이 생각해보면은 밖에 나가는 이벤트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꾸미고 나오는 친구들이 많았거든요. 뭔가 내 주변의 집순이 친구들이 최대로 꾸미는 느낌? 집순이 친구들은 보통 자기 몸에 불편한 옷은 많이 안 입는 경우가 많아요. 집순이 친구들 의외로 잠옷에 신경 쓰는 친구들이 꽤 있습니다. 일상복, 집에 있을 때 안경 씁니다. 짠! 아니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보자 보자.
<laughs>
어떠, 어떻게?
화려한 느낌을 주고 싶었고 요새 막 또 쇼츠 보면 클린 걸 이런 거 유행하잖아요.
오. 화려하다.
<laughs> 화장기를 최대한 덜어내고 자신의
클린걸이요?
음.
피부를 그대로 드러내는 그런 게 좀 유행이거든요.
어.
약간 입술은 살짝 좀 탱글탱글하고 촉촉한 게 유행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
<laughs> 아하.
고다치 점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의상은 요새 유행하는 좀 언밸런스 느낌. 단정한 전쟁 자켓 아래 핫한 드레스를 입고 요새 또 이런 거 유행이 돌아왔잖아요. 여기에 이제 부츠를 신어줬습니다.
어.
제가 어디선가 봤던 스타일링이에요. <laughs>
저는 정장을 애초에 안 입혔더라면 더 낫지
음.
아 아예 이렇게 다
않을까.
근데 그
하지만 또 이게 언밸런스의 매력입니다.
아 저는 정장 입힌 게 나은 것 같은데요? 예.
이게 없으면 너무 too much 과한데 이걸로 눌러주는 거죠.
약간. 예예. 맞아요.
잠옷은 인플루언서는 집안에서도 함부로 이렇게 입지 않는다. <laughs> 너무 딱 붙으면 집에서조차 불편하잖아요. 살짝 널널한 핏인데 꾸안꾸 꾸민 것 같지만 안 꾸민 듯한 느낌. 이런 느낌으로 이제 잠옷을 주었습니다.
음. 근데 저 저렇게 저렇게 단추도 안 잠근 옷 입으면 자고 일어나면 다 벗겨져 있지 않나요?
어.
불편하지 않나요?
이제 집에서는 이렇게 걸치고 있는데 자고 있을 때 벗고 자는 거죠. 이러고 자는 거예요.
음.
집에서 저렇게.
그 요새 인플루언서라고 이렇게 뼈 말라? 프로 하나? 그런 거 지양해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적당한 근육, 또 정장미 이게 유행입니다.
음. 집에서 입는데 저렇게 바지에 벨트 붙은 거 입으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 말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사실 바지 고를 때 너무 바빴어. <laughs>
<laughs>
너무 정신없어서 뭐가 없는 거예요, 너무.
저 너무 불편
<laughs> 되게 무난해 보이잖아요, 사실. <laughs>
이거 한여름에 이거 입고 그냥 외출해도 돼요.
예예.
원래 인플루언서들은 그래요.
아.
언제 어디서 갑자기 방송 켤지도 모르고 늘 이렇게 입어야 된다고요, 갖춰서.
아. 음.
어,
우리가 집에서 재택근무하면서 화상회의를 해도 상체만 나와서 하의는 신경 쓰지 않는데 말이죠.
예.
오히려 하의는 편한 걸 입혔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아쉬움이 좀 남네요.
인플루언서들은 재택근무자들은 달라요. 그 재택근무자들은 앉아서 일하잖아요.
예.
인플루언서들은 돌아다니면서 일을 해요.
그치만 보통 상체만 나오던데. 인스타
음,
위에서 이렇게 찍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위에서.
이런 데 보통 상체만 나오던데.
<laughs>
저는 저 바지 때문에 약간 마이너스 요소 드립니다.
아, 저도 조금, 저도 좀 그 같은 지점에서 마이너스 점수 드리겠습니다.
아 아쉽다. <laughs> 제일 무난해 보였는데.
그리고 저거 지금 조금 아쉬운 거.
좋아요.
예.
인플루언서들은 보통 머리부터 발끝까지 화려하게 꾸미지 않습니까? 근데 왜 밖에 나갈 때는 네일이 있는데 집에선 네일이 없습니까?
아 집에서 이렇게 긴 손가락 하면 여기, 여기 다 껴요. 화장 지울 때 여기 폼 클렌징 다 끼고 크림 바르면 여기 크림 다 끼고.
저분은 밖에 나갈 때마다 손톱을 붙이고 집에 오면 떼나요?
아 그쵸. 요새 이런 네일 팁 잘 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딱 붙이고 떼고 붙이고 떼고.
그러면 보통 외출하기 전에 <laughs> 꾸미는 시간이 몇 시간 정도?
이분 세 시간 걸린대요. <laughs>
<laughs> 최다부 씨 주제는 벼락부자 거리였거든요?
보십시오. 자, 벼락부자 거리입니다.
벼락부자예요?
저는 제가 뭘 생각하고 만들었냐. 제가 만약에 이 상태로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로또 일 등에 당첨이 된다면?
네.
그걸 딱 가정하고 만들었어요. 그 시점은 언제냐? 로또 당첨되고 일주일 뒤에요. 뭘 할까요? 일단 퇴사를 하겠죠. 퇴사하면 어디 있을까요?
네.
집에 있겠죠. 집에서 안 나가겠죠? 그러므로 벼락부자 거래 복장은 잠옷이 되는 거예요.
아니, 이거 평상복이라 밖에 나갈 때 입는 옷 아니에요?
잠옷, 예!
평범하게 나가는 날?
평상복은 평상시에 입는 옷을 말하는 건데 이분은 평상시에 밖에 안 나가요. 왜냐하면은 밖에 나갈 일이 없거든요. 자, 얼굴 어떻게 된 거냐? 하나하나 뜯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네.
퇴사를 하고 집에서 잠을 푹 자요. 어떻게 되죠? 피부가 윤기가 난다. 아주 반들반들 좀 기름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눈이 어때요? 초롱초롱 별 박아놓은 눈입니다. 얼마나 희망이 가득 찬 눈입니까 지금?
어, 집에만 계시는데 컬러 렌즈를 끼셨다?
아니요, 아니요. 이게 보-, 본연의 눈이에요. 원래 이제 눈에 별 박은 것 같다 이런 표현을 쓰잖아요. 이분은 지금 꿈과 희망이 부풀어 있는 아주 초롱초롱한 은하수 같은 눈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아, 돈이 갑자기 많이 생겼어요. 갑자기 안 사던 장신구 사고 싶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사치를 좀 부린 거예요. 그래서 목걸이 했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엄청 귀여운 헤드셋 하고 있거든요.
벼락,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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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요.
어, 네.
자, 퇴사를 해요. 그러면 머리를 어떻게 하고 싶을까요?
네.
아, 평소에 회사 다닐 때 못 해본 머리 하고 싶겠죠. 그래서 냅다 탈색시키고 염색시켰습니다.
네.
와!
방금 말씀하셨을 때 로또 당첨하고 일주일 후라고 하셨는데 원래 일주일 후가 제일 바빠요. 이 탈색도 하러 가셔야 되고 장신구 사러 가야 되고
로또 당첨되고요?
응, 응.
네.
집에 있을 거면은 뭐 이제 집도 더 넓은 집으로 가고 싶을 거고 아 집을 구매하고 싶겠죠.
아니요, 일주일 만에요?
그러니까 바쁜 거죠.
그쵸, 제일 바쁘죠.
아니, 이거 봐봐요. 제가, 제가 로또 일 등 당첨되면 하고 싶은 거 지금 한 거라니까요?
<laughs>
컨셉을, 컨셉, 제가 일 등 되면.
아니, 저 이거 의의 제기합니다. 이거 주제가
왜요?
뭔데요?
벼락부자가 아니고 알고 보면 백만 버추얼 유튜버 컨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저도 비슷합니다.
왜, 왜,
그쵸?
네.
백만 버추얼 유튜버가 왜 집에서 목걸이를 하고 있죠?
하고 싶을 수 있죠.
그거야 지 맘이겠죠.
<laughs>
아니요, 이거 지금 제가 일 등 당첨되면 하고 싶은 걸 컨셉으로 잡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이렇게 하고 싶다니까요? 그리고 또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당신의 추구미가 알고 보면 백만 버추얼 유튜버인 거잖아요. <laughs>
<laughs>
아니요, 저는 봐봐요. 그리고 이거 보세요. 평소에 절대 못 사던 이십사 케이 금 팔찌 했습니다. <laughs> 돈이 많아졌으니까 이런 거 해줬고요.
어, 평소에 장신구를 좋아하시나요?
집에 있... 저는 관심이 없는 편이긴 한데 돈이 많이 생기면
본인이 되고 싶은
그러면은 컨셉이 안
아니,
컨셉이라면서요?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평소에는 돈을 안 쓰는 분야예요. 근데 돈이 많아지면 한번 써보고 싶은 분야인 거예요. 돈이 많이 생기면 평소에 안 사던 사치품 사고 싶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이거 헤드셋도 봐봐요. 와, 이런 헤드셋 삼천만 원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거 사고 싶은 거예요. 집에 있을 때는 신발을 안 신기 때문에 제가 굳이 굳이 양말하고 신발 다 벗겠습니다.
저 그럼 궁금한 거 있어요.
감사합니다.
평상복이랑 잠옷이랑 어떻게 차이를 두셨는지.
네. 잠옷은 이제 이겁니다.
그냥 헤드셋이랑 액세서리 뺀 사람이잖아요.
잠옷은 그 잘 때는 편하게, 잘 때 헤드셋이랑 액세서리 할 순 없잖아요. 제가 그 현실 반영해서 다 뺀 거예요.
이분은 잘 때는 이 옷 입고 이제 일어나면 주섬주섬 그 잠옷으로 갈아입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굳이?
왜? 왜냐하면은 여러분 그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분리가 중요합니다. 잘 때는 딱 잘 준비하고 침대에 가야 되고요. 생활할 때는 또 생활복으로 입는 거예요. 그렇게 해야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거든요.
혹시, 혹시 그러면은 지금까지 팔찌 찬 거랑 목걸이 찬 거 혹시 낮 시간에만 쓰는 족쇄 같은 건가요?
네. 아, 예, 예. 이거는 이제 과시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돈이 많아지면
<laughs> 누구한테 과시하는데?
안 맞는데 왜 과시를 해요?
아, 누구한테요? 제가 일 등 되면 님들한테 이제 이거 찍어서 보내줌.
아니, 벼락부자 같은 거면은 약간 그런 거 한번 걸쳐야 되는, 되는 거 아니에요? 진짜 개 비싸 보이는 코트 이런 거.
저는 개 비싸 보이는 코트에 관심이 없어요.
아니, 그거는 반영 안 해놓고서 액세서리 반영하는 게 말이 됩니까?
이거
맞
아, 이거 그냥 알고 보면 백만 버추얼인데?
벼락부자도 보실 수 있죠? 아니에요. 백만 버튜버는 좀 달라요. 없지만.
아 저는 좀 뭔가 컨셉이 안 맞는 것 같아요. 살짝 어긋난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저는
저는 이거 컨셉 루스라고 생각합니다. 컨셉 미스.
아니요. 음, 그래, 불았다. 어디 보자. 너 각오해.
<laughs> 보세요.
자 가봅시다.
일상복입니다. 주제는 집순이에요. 제 주변에 있는 집순이 지인들의 데이터베이스를 모아서 만들었습니다. 보세요. 이 눈을 보세요. 사람들과 부딪힐 일이 많이 없어서 이 순한 눈빛과 이게 눈을 크게 뜨고 아이 컨택 할 일이 없어서 근육이 사라져서 내려간 이 눈썹 라인을 보세요. 화장은 거의 없고요. 눈이 탁한 것은 이제 밤에 너무 핸드폰을 많이 해서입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돌려보면요. 이, 이렇게 집순이인 친구들은 맛있는 음식을 먹기 위해서 밖에 잘 나오지 않아요. 그럼 무엇을 하냐? 혼자 시키기엔 너무 많은데 하지만 난 밖에 나가서 사람들이랑 먹는 게 더 귀찮아 하면서 많은 양을 시켜요. 어쨌든 먹고 싶으니까. 그래가지고 과도한 양을 먹어서 이렇게 볼이 조금 통통하게 살이 올라온 모습. 그리고 맨날 보통 침대에 누워서 핸드폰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음흠.
누운 상태로 턱을 항시 내리고 때문에 생기는 이 군살. 잘 표현하지 않았습니까? 헤어는 이렇게 생머리. 얘가 건들 필요가 없었어. 원래 프리셋에서 완벽히 똑같아요. 아무 손질 안 한 생머리.
음.
그리고 피부 아무것도 건들지 않았어요. born to be 이런 피부. 눈만 손댔습니다. 눈과 턱, 볼살.
밤마다 핸드폰 겁나 하는데 다크서클이 하나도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저렇게 맑은 다크서클 하나도 없는 저런 걸 할 수가 있죠? 밤마다 핸드폰 하면서 잠 안 자는데? 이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아니요. 집순이 친구들이 제일 잘하는 특기가 뭔지 아세요?
뭐요?
자, 본인의 에너지를 절전 모드로 쓰는 방법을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순이인
어.
다크서클이 생길 수가 없죠.
거지.
모든 내향인들은 스트레스를 하나도 안 받고 저런 맑은 눈으로 순한 눈매를 하고 있을 거라는 건 좀 편견이라고 생각합니다.
그쵸. 어 돌을 믿으세요 같습니다.
네.
예?
아 저도요.
뭐라고요?
맞아, 맞아.
<laughs> 돌을 믿으세요 같습니다.
뭐 무슨 소리예요?
아니 저 저 은은한 <laughs> 아니 저 은은한 미소랑 저 초점 없는 눈이 되게
저 이거 지금 저희 친구들을 지금 <laughs>
맞아, 맞아.
도 돌을 믿으세요 같아.
아니
<laughs>
<laughs> 개웃기다.
이 눈이 눈이 봐봐.
야 지금 지금 내 집순이 친구들을 도미걸로 만들어버리시면 어떡해요?
<laughs>
아 집순이 친구들 이렇게 생기진 않았을 거 아니에요. <laughs>
그니까요. 이거 완전 도미걸인데 이분도 컨셉 잘못 잡으신 것 같은데 도미걸로.
아니야. 아니 옷을 도미걸은 주제에 없었잖아요. 그리고 옷을 옷을 보세요.
<laughs> 그니까요.
집순이 친구들은 나갈 때 큰 에너지를 쏟지 않아요. 가지고 있는 옷 중에서 본인한테 제일 잘 맞고 제일 편한 의상을 입고 나옵니다.
음.
그리고 집순이 친구들 특징이 뭐냐? 집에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오히려 잠옷에는 신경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 셋업을 맞춰줬어요. 그리고
저 하의 청바지 아니에요?
맞아. 하의 너무 불편해 보여요.
근데 이게 잠옷 잠옷 바지가 없던데요.
비닐 같아요.
위에서
저거 통풍도 안 되고 땀 찰 것 같아요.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니까요.
이거 다 그거예요. 피치면으로 만든 거예요.
<laughs>
음 집 안에서 청바지를
어.
아 청바지 아니야.
너무
피치면 피치면.
흠.
이거 그리고 너무 비닐 같다니깐요.
청바지가 그니까요.
아니 피치면이에요.
이거 순환이 안 될 것 같아요.
암튼 그래서
어 완전
더울 것 같아요.
이 보시면 이 깨끗한 손톱 발톱 액세서리도 하나 없이.
집순이.
제 주변의 집순이 친구들 이런 분위기예요.
아 저는 완전 찐 집순이라 아는데 저는 집 밖에 나갈 때 청바지가 너무 불편해서 이제 면바지, 추리닝 바지,
저렇게 진짜.
아 무슨 소리예요. 당신 치마밖에 안 입잖아요.
무난한 스판 바지 입습니다.
<laughs> 당신은
<laughs>
치마도 편해서 입습니다.
원피스밖에 안 입잖아요.
원피스도 편해서 입어요. 그냥 한 번 이렇게 쑥 입으면 되니까.
음.
<laughs>
제가 집순이 투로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네.
저는 청바지를 입을 때 저렇게 딱 맞는 청바지를 입지 않아요. 허리가 딱
아, 이게
맞아요.
맞아요.
제가 널널한, 아니,
저는 허리를 무조건 골반까지 내려오는 청바지를 입습니다.
맞아요.
너무 불편하거든요. 허리를 저렇게 딱 잡아주면은.
맞아요.
아, 이거 그니까요.
네, 이거 완전 고무줄 바지잖아요.
아, 그래요?
이게 진짜 완전 편한 바지인데.
근데 이것도 청바지잖아요.
아유. 근데 막 이게 폭이 넓고 그니까요.
이거 완전 고무줄이잖아요. 너무 넓고.
완전 고무줄이잖아요, 허리가. 아유.
벨트가 더 편하지 않나요?
에? 무슨 소리 하세요?
아, 저는 이거였다, 이거였다.
네, 얼마나 편합니까?
아니요, 그런 스트레이트 불편해요.
제, 이, 이게 편해요.
그 뒤로 가게 하세요. 도미걸,
그리고
이게 발목이 좁아지면 불편하다니까요.
도미걸.
<laughs>
발목 안 좁아요.
아니, 아니요.
일자진이잖아요.
이 허벅지보다 발목이 이렇게 좁아지잖아요.
저는 저렇게 허리 딱 맞는 바지 싫어요.
그리고 이,
저도 싫어요.
난 이게 제일 편하던데. Lazy cat.
귀엽다.
귀엽죠? 약간 고양이처럼 늘어져 있는 걸 좋아하는 집순이들을 모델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티셔츠 이게 딱이라고 생각했죠. 제 역자 이, 이 턱 라인 이거 제 당사자성 발언입니다. 맨날 누워서 핸드폰 쇼츠 볼 때 턱을 이렇게 쫙 내리고 보기 때문에 이게 정신을 안, 차리, 안 차리면 여기 이중턱이 무지하게 생겨버리거든요. <laughs>
저는 집순이 치고 너무 그 눈밑이 깨끗한 것과 눈빛이 죽어있는 도밋걸 같은 게 마이너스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아니 집순이 친구들
그리고
음.
얼마나 잘 먹고 잘 자는데 다크서클 생길 틈이 어딨는데요.
음.
집에서 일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아니 밖
집순이 친구들이 힘들게 밖으로 나가서 사회생활을 하는데 다크서클이 없다?
아.
이건 좀.
음.
집에 있으면 충전되니까 집에서 집순이 하는 거 아니에요?
그니까요. 플러스 요소는 고양이 정도 있을 것 같고요. 나머지는 좀 고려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됐어요.
<laughs>
조이 점수부터 <laughs> 외치고 가죠.
조이 점수 십 점 만점이라고요?
네, 십 점 만점이고 고다치님부터 한번 평가해볼게요. 저는 고다치님 십 점 만점에 칠 점 오 점 드리겠습니다.
뭐야, 점오도 있는 거였어?
음.
그러면 팔 점 드리겠습니다. 팔 점에 더 가까운 것 같아요. 약간 저는 일단 인플루언서 내추럴 피부 표현을 했다. 거기서 음 요즘 인플루언서 특징이긴 하지 하고 그 루즈 삭스에서 굉장히 많은 점수를 드렸습니다.
저는 고다치 씨 칠 점 드리겠습니다. 이유는 칠 점이 제일 무난해서요. 근데 고다치 씨가 만든 조이도 굉장히 무난했다. 인플루언서처럼 생겨, 생기긴 했어요.
무난?
하지만 잠옷이 마음에 안 들었어요.
음.
바지에 그 벨트 부분도 너무너무 불편해서 잠옷 같지 않았고 위에 걸치는 겉옷도 굉장히 불편해 보였다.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한 점수라고 생각합니다.
최다부 채점 갑시다. 고다치씨 최다부님한테 몇 점 드릴 거예요?
저는 육 점 드립니다.
육 점요? 후한데?
네.
음.
제가 왜 육 점을 드렸냐면 일상복과 잠옷의 경계선이 너무 없는 것도 그랬고 로또
음, 동감합니다.
음.
당첨된 지 일주일 된 후 저는 여기서 컨셉 미스지 않았나.
저는 사 점이요. <laughs> 벼락부자 컨셉보다 집에서 일하는 유튜버 느낌이 나고요. 지금 인플루언서였다면 조금 더 납득이 갔을 겁니다. 왜냐? 헤드셋도 큰 거 끼고 있죠?
왜?
머리색도 화려하죠? 눈에 별 박았죠? 그리고 얼굴 피부 표현도 기깔나게 했죠? 뭐 코딩 천재 인플루언서다 이랬으면은 조금 더 가산점이 붙었다. 하지만 벼락부자는 아닌 것 같다. 벼락부자라고 이렇게 단정 지을 수 있을 만한 것들이 저 액세서리들인데 다른 것과의 조화가 너무 떨어졌다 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는 브라따씨, 브라따씨도 육 점 드릴게요.
냄.
어? <laughs>
<laughs> 다 육 점이야?
뭐야?
<laughs> 왜, 왜요?
어. 아, 근데 진짜 육 점이야.
왜 육 점이에요?
느낌이 딱 육 점이야. 칠 점은 아니고 육 점은 아니야.
어. 음.
육 점입니다.
그럼 도대체 집순이야, 집순이가 어떻게 해줘야 <laughs> 만점인데요?
아니, 집순이가 있기에 청바지가 너무 불편했고요. 사람이 깨끗했어요. 아니죠. 사회생활에 나가면 살짝 그래도 조금 찌든이 있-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네.
맞아.
어.
너무 찌든 게 없긴 했어.
음, 근데 너무, 너무 맑았어요.
저는 육 점 드리겠습니다. 왜 육 점 드리냐면 일단 너무 도미걸 같았고요. 주제에 도미걸이 있었으면은 제가 이제 더 높은 점수를 드렸을 텐데 그 죽어있는 눈과 대비되는 다크서클 없는 눈빛, 너무나 깔끔한 머리카락과 막 그런 것들이 밤새 핸드폰을 한 사람 치고는 너무 깨끗한 그런 것이었다 라고 평가 내리고요. 바지가 불편했다는 점도 한몫 드립니다. 저는 바지가 불편한 게 정말 싫거든요.
나도야.
이상입니다. <laughs>
아, 바지. 그거 내가 조금만 스크롤 내릴 시간이 더 있었으면 바꿔줬을 텐데 말이야.
<laughs>
아무튼 그러면 <laughs> 이번엔 건축으로 넘어갈 건데요. 방금 내가 만든 캐릭터가 살 것 같은 방을 꾸미는 거예요. 그리고 크기는 십오 곱하기 십오로 고정입니다.
뭐, 좋아요.